어, 서울에서 이제 직장 일 년 인턴으로 다니다가 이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좀 찾아봤었는데요. 그게 사진이었고, 이제 우리 지역성을 좀 대표하고 있는 탄광을 주제로 좀 마음을 먹고, 어, 연탄 공장에 이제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 촬영을 하는 걸 보고 여기 마을호텔 십팔 번가에 있는 마을만들기 사무국장님께서 이런 폐공가 지원 사업도 있고 고안에 사진관이 없으니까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해주셨고요. 정착을 하는 것이 맞나? 여기다가 사업을 하는 것이 맞나 하는 고민을 되게 여러 번 했었는데, 뭐 실패해도 이십 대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했었던 게, 어, 시작이었습니다. 그 주민들 대상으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됐던 거는요. 저는 저 혼자 이제 폐광 지역을 좀 아카이브를 해보려고 했었던 거였거든요. 어, 광부도 실제로 출근하는 걸 본 적이 없고, 주변에 광부인 뭐 친인척이나 뭐 친구 아버지 되는 분들도 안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 탄광이라는 소재가 익숙하지만 되게 낯선 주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민들과 오히려 수업을 같이 열어가지고 그분들의 이야기들을 다, 어, 들어봐, 들어보는 것도 하나의 아카이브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분들한테 이제 사진 찍는 방법을 간단히 가르쳐 드리고, 이제 그 사진 결과물들로 이제 전시도 하고, 이제 전시 도록까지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이 어떤 시선으로 지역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음. 일단 처음에 이제 사진관을, 음, 시작할 때의 마음이, 어, 사람들이 정선을 키워드로 얘기를 할 때 항상 카지노 있는 동네라는 표현을 좀 많이 들었어요. 이제 그래서 그때 이제 내세웠던 사업명이 이제 투어 스냅이었는데, 어, 정선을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관광지 아니면 비밀의 어떤 어, 스팟들을 이제 코스로 연결을 해서 사람들 스냅 사진을 좀 투어를 해드리면서 촬영을 해드려야 되겠다는 사업이 좀 어떻게 보면 메인이었어요. 그래서 올해 말이나 아니면 내년에는 한 팀씩이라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선의 예쁜 모습들을 좀 담아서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아니면 어떤 굿즈들을 판매를 해서 어, 정선이라는 이미지가 좀 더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곳 이런 쪽으로 좀 더 소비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저는 그 이 폐공가 지원 사업이 많은 지원 사업들 중에서 굉장히 금액이 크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처음에는 별로 와닿지 않았는데요. 이게 일 년차 때는 이제 공사하고 이제 준비하느라고 좀 정신이 없었지만 마지막 삼 년차 마무리할 때쯤에는 이 삼 년을 지원을 해주는 거가 얼마나 크게 다가왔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날의 어떤 매출이나 아니면 저의 성과도나 이런 것들 최소한의 인스타 팔로우만 봐도 어, 지원 사업으로 인해서 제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을 안 써도 되게끔 만들어 주, 줬기 때문에 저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사진을 더 개발할 수 있게 됐고, 그다음에 지역에 이제 탄광이라는 주제로 같이 주민들이랑 교육도 하게 됐고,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그냥 제 돈으로 들어가는 거면은 교육이나 이런 어, 부수적인 것들은 하기가 어려웠을 건데, 어, 지원 사업 덕분에 좀 제 돈 들이면은 굉장히 어, 큰 모험이었겠지만 여러 가지를 어, 제 성향에 맞는 상품들을 또 개발할 수 있게 됐고 컨텐츠들을 만들 수 있게 됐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빈집을 재생하는 과정에서 저 같은 경우는 외관을 거의 그대로 하고 음, 샤시만 바꿔서 이제 내부만 공사를 했었는데요. 이게 오시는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 느껴지는 게 뭔가 서울에서는 다 예쁘게 되어 있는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옛스러운 것들, 레트로적인 감성을 가진 건물들 앞에서 사진을 더 많이 찍는 게 그냥 눈으로도 보여요. 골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골목 자체도 되게 유명해져서 어, 씨에프나 광고 촬영 같은 게 많이 들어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오-, 그냥 개인 사업자인데도 이제 골목 홍보할 때 꼭 제 사진관을 같이 넣어서 홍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뭔가 외관에서 오는 그 오래됨이 잘 어필이 돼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폐공가 지원 사업이 사업만 생각하실 것이 아니고 건물의 외형을 어떻게 하면 매력적이게 잘 어필할 수 있을까가 세련됨을 떠나서 레트로적인 감성을 좀 잘 건드려주면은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을 꼭 활용을 하시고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어, 지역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폐공가 자, 폐공가 사업 자체가 뭔가 도시에서는 잘 없는 사업이잖아요. 왜냐면 빈집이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근데 지역이다 보니까 장사가 잘 안 될 거다, 뭐 그런 지점들이 좀 있을 걱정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컨텐츠가 좋으면 지역이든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거든요. 요즘은 워낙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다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인지 덕분인지 때문에 그 이렇게 좀 뭐랄까 로컬로 들어와서 관광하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런 타겟층들을 좀 더 노려서 어, 사업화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강원도경제진흥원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폐공가 공간조성 및 창업지원 사업을 통해서 폐광지역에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상 강원도경제진흥원이었습니다.